이렇게 하는 이유가 사실은 안보 때문이거든요. 사실은 조선산업이 이게 위기에 처해지자 함정을 건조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 조선산업도 과거에는 그 인력 고용 창출 산업으로만 접근을 했는데 이제는 이제 안보 첨단 전략 산업으로 조금 접근을 해서 좀 이에 대한 어떤 지원이 좀 다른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를 들어서 작년에 중국과 우리나라의 수주 비중이 70대 15%였습니다. 근데 올해는 그래도 많이 따라갔거든요. 22대 한 56% 됐는데 앞으로 이런 구도가 조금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정부의 적극적인 R&D 지원이 좀 필요하다. 오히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던 생산적인 어떤 경쟁력이나 그다음 미국이 갖고 있는 IT 기술 이런 게 접목이 돼서 향후에 양국 조선산업이 서로 이제 윈윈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창출되기를 기대해 보고 싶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이 뭐 가장 관심이 있어 할 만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수익 배분 구조를 과연 어떻게 우리가 제안하면 좋겠느냐 하는 이슈고요. 뭐 비자 문제도 H1B 비자 뭐 수수료 100배로 인상하고 그래서 상당히 지금 뜨거운 감자가 되어버렸는데, 사실은 발제급 토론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사실 발제를 한번 하실 만한 분인데 시간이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제약이 돼서 7분 내에 부탁드릴 수밖에 없는 점을 양해해 주시고, 우리 허정 서강대 교수님께서 그런 문제, 두 가지 문제에 좀 포커스를 주셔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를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서강대학교에서 온 허정입니다. 최근에 그 일본산 자동차 관세가 이제 15%로 확정이 되면서 우리나라의 그 자동차 산업의 그 관세 25%로 인해서 좀 가격 경쟁력의 어떤 문제도 좀 불거져 나왔습니다. 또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일본은 대미 투자 패키지 5,500억 달러를 미국과 재확인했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그 미국의 모델이 또 한국에 적용되는 그런 무리한 그런 그 수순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어서 여러 가지로 걱정이 많습니다. 일본은 굉장히 이러한 그 불리한 수익 배분 구조 혹은 대미 투자 협정 내용이 자국에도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와 좀 다른 그런 이유로 인해서 합의에 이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1985년 플라자 합의 이후에 수출 주도의 그런 성장을 한계를 일본은 이제 누리고 겪기 시작했고, 그래서 그 당시부터 그 고관세를 회피하기 위한 대미 투자가 대대적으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미 40년간 대미 투자가 활성화됐고요. 미국 내에 지금 투자 포지션, 누적 투자액 총액이 7,500억 달러 이릅니다. 그리고 산업 기업, 일본의 그 자회사 숫자는 3,000개가 넘고요. 그래서 좀 심하게 말하면 미국의 제조업은 일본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사실 미국에서의 일본의 그 위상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 와중에 또 일본은 외환보유액도 1조 3천억에 이르고 또 기축 통화국이고 이런 연유로 인해서 5,500억이라는 그러한 금융 패키지를 미국이 약속했던 것이 우리와는 굉장히 사정, 출발점 자체가 다르죠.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대미 투자가 지금 아마 좀 과거로 잡으면 10년도 그렇게 채 안 되는 대대적으로 일어나기 시작한 것이 10년도 안 되고 있고요. 한 7, 8년 정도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지금 외환 부분에서도 미국, 일본에 비해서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같으면서도 상당히 다른 그런 상황에 처해 있어서 지금 현재와 같은 대미 투자 협정을 그대로 수용하기는 상당히 어렵다, 이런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최근 현안 이슈로 비자 문제가 또 굉장히 나오고 있어서 두 번째로 이 문제에 대해서도 간단히 좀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3,500억이라는 금융투자 그 방법은 트럼프 임기 내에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단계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또 미국의 그런 부분을 좀 이해시켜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그리고 통화 스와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금 무제한을 우리도 얘기를 하고 미국은 불가능하다고 얘기하는데 투자를 단계적으로 하게 된다면 통화 스와프도 조건부 통화 스와프 쪽으로 같이 연계해서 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무제한이 아니고 조건부로 어느 정도만 스와프를 하고 그리고 몇 단계, 몇 년에 걸쳐서 또 연장하고 하는 식으로 조건부 통화 스와프를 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미 투자는 이제 저희가 처리하기는 좀 힘든 상황인 것 같고요. 왜냐하면 관세가 있기 때문에 대미 투자는 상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현명하게 극복해야 될 것인가가 문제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단계적 투자와 그다음 조건부 통화 스와프를 통해서 좀 더 현실적인 그런 대안을 미국에 제시하고 미국과 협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수익 배분 구조에 대해서는 지금과 같은 그 틀은 그 틀 내에서 어떤 답을 찾기가 저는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투자 횟수 전까지는 5대5로 나누고 투자금 회수가 되고 나서는 1대9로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몇 대 몇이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이 오고 가고 있는데요. 그 틀 내에서는 절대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가 힘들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안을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제가 좀 생각해 본 것은 성과 연동형 수익 배분 구조를 좀 미국과 같이 협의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뭐 첫 투자 1, 2년 사이에는 그렇게 수익이 나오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한 3년 차나 4년 차부터 수익이 나오기 시작할 텐데, 그 수익에 대해서 어느 정도 최소 수익을 좀 확보를 할 필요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플러스 미국이 원하는 어떤 투자의 그 목적이 있을 겁니다. 그것을 성과 KPI로 잡아서 성과 연동 수익률을 좀 같이 한다면 최소의 수익률 플러스 성과 연동형 그 수익이 부과가 되면은 저희가 어느 정도 그 리스크도 같이 안고 가면서 또한 수익률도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수익률이 난 것에 대해서 몇 대 몇을 하자 이런 프레임으로 가지 말자는 얘기예요. 수익은 날 때 최대한대로 내고 그 최대한대로 낸 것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과 합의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우리나라는 지금 지분 투자나 직접 투자에 대해서 조금 소극적인 관점을 갖고 있는데요. 저는 오히려 반대로 지분 투자를 좀 확대하고 직접 투자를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있어서 미국 우리가 지분 투자하거나 직접 투자했을 경우에는 미국과 한국이 공동으로 리스크를 부담한다는 그런 상황이고, 양국이 서로 또 기업들이 굉장히 그 리스크를 안고서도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최대한의 노력을 할 수 있는 인센티브가 되기 때문에 그 지분 투자나 직접 투자의 비중을 좀 확대하는 방향이 좋지 않을까. 그래서 비핵심 산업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5에서 10% 이하로 낮출 수는 있지만 주요 산업 같은 경우는 최소 10% 이상 지분을 가져가서 의사 결정에 영향을 줄 수 있도록 이사회 참여도 하고 또 거부권 행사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직접 투자 방식으로 좀 전환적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 미국에 투자하는 여러 가지 산업들이 굉장히 기술적으로 민감한 분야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미국과 비교해서 떨어지지 않거나 혹은 경쟁 관계에 있는 그런 기술 분야가 많기 때문에 기술 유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걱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투자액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10% 정도는 R&D로 lock-in을 해버리고 거기에서 발생된 기술은 같이 공동 소유한다든지 아니면 cross licensing을 통해서 기술 역량 동반 상승할 수 있도록 한다든지 하는 그런 지혜가 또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투자 수익률에 대해서는 현재 틀에서 좀 벗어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비자와 고용 해법의 문제에 대해서 저는 세 가지 그 세트로 이것을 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비자 포트폴리오를 좀 체계화하고 현실화할 필요가 있다. 두 번째는 현장 단속에 대한 리스크 관리할 필요가 있다. 그 세 번째는 현지 파견 혹은 현지 고용에 대한 파이프라인에 대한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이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자 포트폴리오 체계화 관련해서는 L1이라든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주재원 파견할 때 받는 L1에 대한 포괄 승인 제도를 신속하게 마련하고, 그다음에 투자자에 대한 비자 E2라든지 혹은 호주에 적용되고 있는 E3와 같이 우리도 E4를 만들어서 그런 그 새로운 그 한국에 적용되는 그런 비자 쿼터를 마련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H1 비자, 한국 근로자 전문직 숙련공에 대한 H1 비자에 대해서는 당연히 쿼타를 좀 늘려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갑자기 어젠가요? 그 1,000불 정도 되는 신청 그 수수료가 지금 10만 불로 약 100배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신청 시에 1억 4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게 어느 정도 돈이 되냐면 우리나라가 만약에 쿼타 10,000명을 갖게 되면 10,000명 곱하기 10만 불입니다. 그러면은 얼마인가요? 한 10조 정도 되죠. 10억 불, 10억 불 정도 되니까 1조 원 정도, 1조 4천억 정도 됩니다. 이 1조 4천억 정도의 비용이 사실상 대기업보다도 중소기업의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중소기업은 이거 비용 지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 2년 전에 산업부에서 그 공급망 안정화 기금법을 마련해서 지금 기금이 한 5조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공급망 안정화법에 근거해서 그 부분을 중소기업에게 그 1조 한 뭐 10,000명이면 한 1조 4천억 정도 되니까 이 부분을 긴급 지원을 해서 중소기업들이 그 미국의 건설 중, 대기업이 건설 중인 그 여러 가지 산업의 협력사로서 일종의 공급망이죠. 공급망에 참여하는 협력사로서 그 뒤떨어지지 않고 낙오되지 않도록 정부가 이 부분을 보조금을 줘서 유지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보조금 정책뿐만 아니라 세제, 세공제를 통해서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만약에 정부가 이 부분이 부담이 된다면 한 50% 정도라도 그 보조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더불어서 이 비자 문제에 대해서 이러한 산업부나 노력에 더불어서 외교적인 노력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번에 우리가 투자를 3,500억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하고 또 기업들이 1,500억이라는 직접 투자까지 하는 5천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이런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투자금 대비 할인율을 신청 시 할인을 할 수 있도록 그런 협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100억 달러를 투자했을 경우에 그래서 관련된 인력 파견에 대한 비자 수수료는 뭐 10%, 50%, 뭐 몇 퍼센트 할인해 준다. 이런 식으로 한다면 예를 들어서 10만 불인데 5만 불만 내도 되는 그런 그 할인율을 받을 수 있도록 외교적인 노력을 또 병행할 필요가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장 단속 리스크 관리를 요번에 그 조지아주에서 벌어진 일이긴 하지만은 이거는 저희가 또 재발 가능성을 사전에 완벽하게 차단하기 위해서 현장 compliance MOU 같은 거를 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전 통지는 30일 내에 사전 통지를 의무화하고 또 시정 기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역시 의무화 그 시정 기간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그 사전 통지하고 나서 시정할 수 있는 기간을 저희가 부여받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규모 단속을 해서 현장에 급하게 뭐 이렇게 ICE가 가는 경우가 있다면 그 영사 핫라인을 통해서 우리나라 그 근로자들이 인권 침해 받지 않도록 그러한 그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단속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 두 번째고요. 마지막으로는 그 현지 고용이 이제 필요합니다. 사실 저희가 파견된 인력만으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또 지속적으로 저희가 물론 파견을 뭐 기술 이전이라든지 기술 교육을 위해서 가긴 하겠지만 궁극적으로는 미국에서의 고용을 해야 되는 미국 현지 고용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 현장 맞춤형 커리큘럼 같은 걸 또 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가 뭐 배터리 예를 들면 조립이라든지 아니면 품질 관리라든지 환경, 그다음에 안전 관리, 보건 관리 여러 가지 작업장에서 필요한 관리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현장에 그 지역의 커뮤니티 칼리지에 맞춤형 그 교육 제도로 이제 들어가서 그 수료한 그 미국인들에 대해서는 채용을 좀 할 수 있는 그 조건부 채용할 수 있는 그러한 파이프라인을 현지에서도 마련하고 또 그 주에서 가지고 있는 직업훈련 프로그램 같은 거에도 저희가 지원을 해서 지속적으로 그 지역의 그 경제에 이바지할 수 있는 한국 기업들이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방안까지 같이 3종 세트로 해야지 이 문제가 최종적으로 그 해결된다 그런 생각이 됩니다. 예. 네, 이번에 하여튼 그 대미 투자가 굉장히 그 큰 이슈가 되고 이것으로 인해서 한국의 그 제조 산업의 공동화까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어서 이번 기회에 확실히 그 해외 투자에 대한 리스크를 많이 줄이기도 하고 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성과를 국내로 환류시킬 수 있는 방안까지 또 마련이 돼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시간 관계상 거두절미하고 방청객에서 뭐 언론계에도 나오시고요. 산업계도 계신 것 같은데 혹시 학생도 계실 수 있고요. 질문 뭐 한두 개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아유, 저기 말씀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잘 들었고요. 근데 저는 이제 코트라에서 수출 전문위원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지금 저도 심각하게 이런 한미 관계에 대해서 그 문제에 많은 그 걱정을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것이 지금 뭐 당장 트럼프 대통령이 나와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니고, 저는 이제 과거 뭐 90년대부터 이렇게 쭉 나와 보면은 한국과 미국 간의 그 튼튼하고 확고했던 그 관계가 점점 금이 많이 가고 있다는 생각을 평소부터 많이 해왔어요. 90년대는 그럭저럭 이제 지나갔고 2000년대 들어오고 중국이 부상을 하면서 WTO에 가입 초래하면서 이게 이상하게 틀어지면서 한국하고 미국과의 틈이 지금 많이 벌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서로 신뢰가 많이 깨졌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우선은 제가 제안하고 싶은 거는 관세 그리고 뭐 비자 문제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 한국하고 미국과의 신뢰 관계를 원상으로 자꾸 완전히 원상으로 돌리기는 어렵겠지만은 빨리 그걸 복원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어요. 그게 먼저 우선이다. 그래서 뭐 과거에 옛날에 뭐 반미 좀 하면 어떠냐 뭐 이런 말로서는 이제 그런 시대는 이제 안 돼요. 이제 지금 이제 그렇게 되면 안 되고 지금 이제까지 2012년도에 한미 FTA를 이후에도 미국의 한국은 빨대를 꽂고서 단물을 쭉쭉 많이 빨아 먹었어요. 그리고 뭐 1,350억 달러 정도의 그런 흑자를 이제 보면서까지 했는데 이렇게까지 하면서 한국하고 미국하고 이거 관계가 틀어지고 있다는 거는 앞으로 그런 시대는 이제 지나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걸 많이 빨리 복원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코멘트 감사드리고 하나 더 질문, 혹시 질문 있으면 받겠습니다. 언론계나 뭐. 네. 네. 없으시면은, 없습니까? 네, 없으시면은 오늘 하여튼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짧은 시간 동안에 이렇게 시간 잘 지켜주셔서 패널에 참석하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우리 코참하고 한미협회 앞으로 그 일선에서 중요한 역할을 앞으로 계속 해나가시리라 믿고요. 모두 이렇게 박수로 이번 유의미한 세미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이 정말 바쁘시겠습니다. 10년은 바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예, 예. 아유, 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예, 평상시에 한번 직접 뵙고 싶었는데 이 기회가 돼서 반갑습니다.
아, 예. 아닙니다. 예, 맞습니다.
이게 저희 그 국제통상 분쟁 쪽에서 일하고 있는 팀이거든요.
네, 네, 네.
박태현 변호사하고 같이 일하고 있는 네, 그래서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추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잠깐 소개드리면은 청구차 얘기를 좀 저희 국내에서도 많은 기업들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한번 나중에 시간 되시면 봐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오늘 너무 바쁘시니까.
잘 받겠습니다. 네, 잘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서한계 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